안녕하십니까, 플러스툴입니다. 어, 오늘은 주피터 미니 체인톱의 톱 날을 가는 방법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어, 들어가 있는 스패너로요, 먼저 이 볼트, 볼트를 풀어줍니다. 볼트를 풀고 덮개를 덜어내면요, 가이드바하고 날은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됩니다. 날을 체결할 때 날 방향이 중요한데요. 회전이, 회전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 큰 날, 작은 날, 큰 날, 작은 날 순서대로 꼽으시면 방향이 맞습니다. 가이드바의 사이에 날을, 날을 이렇게 꼽으시고, 꼽으시고 뒤쪽부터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걸어줘서 덮개를 덮고 다시 볼트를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되는데요. 처음부터 볼트를 다 잠그지 마시고요. 일단 날의 텐션을 먼저, 지금 날이 좀 헐렁한 상태거든요. 날을 이렇게 당기면 날 안에 구멍이 나옵니다. 구멍이 한 반 정도만, 구멍 당겼을 때 구멍이 한 반 정도만 보일 정도로 텐션을 조절하시면 됩니다. 지금 약간 헐렁한 편인데요. 볼트를 다 안 조았으니까 텐션 조절이, 텐션 조절이 됩니다. 들어가는 십자 드라이버로 안쪽 텐션 조절 볼트를 이렇게 쪼아주시면은 날이 조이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네, 이런 식으로 날이, 날이 조절돼서 텐션 어느 정도 맞춰졌을 때 나머지 볼트를 맞아 꽉 조아주시면은, 네, 이렇게만 날 교체가 끝납니다. 첫째도 안전이고 둘째도 안전이니까 항상 날 교체할 때나 톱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배터리는 분리해 두셔야지 배터리 수명도 길게 가고 안전에도 주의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